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주택은요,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 병산리에 있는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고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본 주택은 토지 면적 이백삼 평이고요. 건축 면적 사십 평, 그 중에 주택의 면적은 삼십오 평입니다. 주택 후면으로 마련된 창고가 한 다섯 평 정도로 준공이 나 있고요. 본 주택은 지금 삼 단 지형이에요. 제일 밑에 단에서 제가 영상을 시작을 했는데, 제일 밑에 단은 이렇게 텃밭 공간을 아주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전원주택들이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 적당하게 들어와 있어서 동네가 굉장히 조용하고요. 그리고 외롭거나 무섭지 않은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동남향 방향으로 저기 추읍산 자락과 이렇게 지세들이 보이는데요. 살짝 강까지 보이는 전망이, 뻥 뚫린 전망이 확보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이 텃밭 주변으로는 여러 종류의 유실수들을 좀 심어 놓으셨고, 이 주택을 보면서 느낀 게 요즘 아주 예쁜 집, 모던한 집들도 많이 있지만 정말 전원생활 느낌이 묻어나는 주택은 오랜만에 좀 본 것 같아요. 약간 정말 시골에 내려와서 텃밭 일고 유실수 따 드시면서 생활할 수 있는 그렇게 한적한 느낌의 주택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주택 앞마당은요, 잔디 공간 대신 이렇게 콘크리트로 포장을 해놨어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는 해요. 잔디 공간이 있어야 더 파릇파릇한 잔디를 보면서 전원생활을 즐기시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음, 관리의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간혹 이런 식으로 잔디 정원 대신에 예, 콘크리트로 포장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 집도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 텃밭 관리에만 좀 집중하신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지금 보시는 방향이 동향이고요. 요 산자락이 있는 방향이 남향인데, 이 본 주택 같은 경우는 약간 동남향을 바라보면서 지어진 주택입니다. 한켠에 정화조의 모습도 보이고요. 그리고 요 주택, 요 마당으로 들어오는 문과 또 밑에 아까 보여드렸던 텃밭으로 들어가는 문, 그리고 주택 후면으로 들어가는 문이 이 도로를 따라서 쭉 나 있으니까 음, 이렇게 그 삼 단 지형이라도 이렇게 이용하시는데 불편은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주택의 측면으로 이렇게 자연스러운 연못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자연스러운 연못으로 야생화들도 곳곳에 심어 놓고요. 여기 강아지가 이렇게 막 수영해도 될 만큼 음, 크기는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지하수를 막 돌려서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따 보여드릴 텐데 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건수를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연못이라서 이게 좀 나름 운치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시사철 마르지 않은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처럼 그 시냇물을 온전히 받아서 자연스럽게 쓰고 있는 연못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주택의 후면도 이렇게 깔끔하게 콘크리트 포장이 돼 있어서 관리의 부담이 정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요 보시는 공간이 컨테이너 창고처럼 돼 있지만 실제로 이제 축조를 한 건축물이고요. 창고 공간 다섯 평 공간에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창고의 모습입니다. 이 창고 후면으로 보면 아까 연못으로 들어가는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의 모습인데요. 물이 굉장히 좀 맑은 것 같아요. 이끼 낀 돌들 사이로 아주 듣기 좋은 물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이쪽이 어떻게 보면 주차 공간인데요. 주차 공간은 한 대 정도 들어갈 수 있게 아주 협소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비 맞지 않게 포치 형식으로 주차장 위도 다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 이게 이제 지하수 관정의 모습입니다. 아, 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이제 주택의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아담한 이 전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네 칸짜리 신발장의 모습이 보이고 밑으로는 아주 깔끔하게 카페트를 깔아놓은 모습입니다. 삼 중 슬라이딩 중문을 열면 바로 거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거실과 모든 벽면이 보시면 황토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는 조적조, 내부는 황토 벽돌로 마감한 주택이고요. 그리고 이 주택의 장점이죠. 절대 막히지 않는 뻥 뚫린 조망이 이 거실의 소파에 앉아서도 훤히 다 보이는 시원한 조망이 이 주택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자로 된 통구조라서 굉장히 좀 답답함이 없고 좀 넓게 좀 느껴지고요. 이 중문 옆으로 보면 아담한 게스트 화장실이라고 해야 될까요? 화장실의 모습이 보이고요. 후면으로 요 계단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실 옆으로 수납 공간과 싱크대가 일자로 쭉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요 지주분 같은 경우는 냉장고가 많으셔서 여기다 냉장고를 한 세 대 정도 설치해 놓으셨는데 아담한 식탁하고요. 지금 여기 두 대가 보이는 공간이 이제 냉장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처럼 보이고, 요 반대편으로는 식탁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한 육 인용 식탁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넓은 주방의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별도로 다용도실이 없어요. 야, 오픈된 다용도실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공간이 여기 세탁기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이렇게 뭐 가림막을 하나 해두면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실거주하고 계시는데요. 마치 그 세컨하우스처럼 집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돼 있어요. 짐도 많이 없으신 것 같고, 어떻게 이렇게 집을 깔끔하게 관리하셨는지. 일 층의 방의 모습입니다. 제일 큰 방은 이제 이 층에 보여드릴 건데, 붙박이 설치가 돼 있고요. 이제 싱글 침대가 하나 있고 좀 아담한 방의 모습이고, 큰 창으로 인해서 채광은 물론 전망까지도 확보된 일 층 방의 모습입니다. 일 층에 여기에 샤워부스까지 마련된 안방의 화장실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제 서재로 활용하고 계시는 제일 작은 방입니다. 창도 널찍하게 잘 뽑아져 있네요. 전체적으로 보면 건강을 생각해서 지은 집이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는 주택이고요. 제일 넓은 방의 모습입니다. 이 층에 이제 방 하나만 달랑 있는 구조인데 붙박이장이 한쪽 면을 빼곡히 채우고 있고요. 지금 티비까지 갖춰다 놓으시고 이렇게 창을 양쪽으로 내놓으셔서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약간 다락방 느낌인 줄 알았었는데 외부에서 볼 때는요. 들어와서 보니까 여기를 안방으로 쓰셔도 될 만큼 아주 널찍한 구조입니다. 전체적으로 세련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은퇴 후에 건강을 생각해서 조용하고 풍광 좋은 곳에서 보내기, 노후를 보내기에 정말 좋은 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주택이었습니다. 굉장히 양지 바르고 또 무엇보다 혐오시설이 전혀 없는 아주 맑은 지역에, 청정한 지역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땅이 좀 크다 보니까 좀 적은 규모의 주택으로 이사하기 위해서 주택을 의뢰하셨습니다. 아주 좋은 가격에 좋은 위치에 전망까지 좋은 전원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주택입니다. 정말 추천드리는 주택이고요. 이상 주택에 대해서 모든 설명 마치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좌측 상단의 매물번호 꼭 메모해 두셨다가 밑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궁금하신 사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